안녕하세요. 쭌박사 이유진 원장입니다. 아, 백 세 시대 정말 흔하지만 아, 증상만큼은 굉장히 무서운, 아, 오늘은 돌발성 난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돌발성 난청의 최고 전문가인 제가 모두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 가까이 한의사를 하면서 돌발성 난청 환자를 많이 봤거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돌발성 난청을 들어보기는 했는데 정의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돌발성 난청은 어, 뚜렷한 원인 없이 수시간 내지 이, 삼 일 이내에 소리가 갑자기 안 들리면 돌발성 난청을 의심해야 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한쪽 귀가 막힌 듯이 멍하거나 소리가 안 들리고 이명이나 어지러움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 돌발성 난청은요, 한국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 오천 명, 칠천 명 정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증상은 한쪽 귀가 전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삐 하는 이명 소리가 나고 핸드폰을 대고 상대방하고 전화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도 안 들리니까 전화 통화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이가 많을수록 돌발성 난청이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말하는 의미는 노화를 끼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돌발성 난청이 왔을 때 병원 치료를 보통 하는데 결국 한 삼분의 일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조금 나아지는 정도로 끝난다는 거죠. 근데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어, 그래도 많이 좋아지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돌발성 난청 환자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분들은 이명의 그 증상이 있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는 어지럽다라고 하는 증상을 호소합니다. 이게 이제 한 네 번째 되고요. 근데 다섯 번째는, 어, 환자분들 중에는 아주 드물게, 드물게 오른쪽 왼쪽 양쪽 귀가 동시에 난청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드물기 때문에 보통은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백 명의 돌발성 난청 환자분이 있으면 두 분 정도는 양쪽 귀에 돌발성 난청이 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오른쪽 왼쪽의 귀 중에 왼쪽 귀에 이 돌발성 난청이 오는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아주 약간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돌발성 난청이 왔는데 결국 일주일 안에 해결을 못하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정상으로 되돌아가는 회복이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틀이나 삼 일, 일주일 안에 꼭 치료를 해야 된다. 그래서 병원에 보통 대부분 가시잖아요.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시면 이제 고용량 스테로이드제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름 해결이 되는 삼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육십, 칠십 퍼센트는 그 중에 반은 아예 회복이 안 되고 그 중에 반은 조금 개선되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요 신문기사 보세요. 돌발성 난청, 갑작스러운 이명, 이 돌발성 난청이 왔을 때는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아야 된다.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원인이 뭐냐? 근데 원인은 제가 임상에서 환자를 보면 스트레스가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뇌의 종양, 그 다음에 이 청각신경의 종양, 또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 아니면 뭐 수면 부족. 수면 부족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십 년 넘게 하루에 두 시간밖에 못 잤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지금 오시는 분들도 그렇, 오시는 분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술, 담배를 너무 오랫동안 과도하게 하셨거나 과로는 너무 심하게 해놓고 쉬지는 않아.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한 달 동안에 쉬는 날은 하루도 없어. 근데 계속 과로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화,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된다라고 할 수 있고, 의외로 돌발성 난청이 재발이 있습니다. 재발은 칠 퍼센트. 백 명의 돌발성 난청 환자분이 있으면 일곱 명의 환자분들은 다시 돌발성 난청이 재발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나았는데 또 생긴다는 겁니다. 이 신문기사도 보시면 갑자기 안 들리는 돌발성 난청, 이 환자가 재발률이 칠 퍼센트에 육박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돌발성 난청 환자가 나았어요. 그러면 재발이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면 큰일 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예방치료를 꾸준히 하셔야 된다라는 의미이고요. 이 신문 기사를 보시면 돌발성 난청, 침이나 뜸, 한약, 추나 등의 한방치료로 호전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꽤 많은 신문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 한의학에서는 돌발성 난청 치료가 의외로 잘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약침이 종류가 많은데 약침 중에도 본인에 맞는 약침을 어, 검사를 해서 찾아내요. 그럼 여러 개의 약침을 찾아내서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침치료, 또 교정치료. 교정치료는 귀 주변에 머리뼈가 조각조각 여러 개가 나 있거든요. 목뼈까지 포함해서 그런 뼈들이 어긋난 걸 찾아서 교정을 해주는 그런 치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탕약.
그래서 본인에 맞는 약재를 찾아서 탕약을 처방하고, 또 그 이외에 가루약, 환약, 캡슐약 이렇게 종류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치료를 합니다. 그러면 이 논문을 한번 보시면은요, 이 논문은 한국 환자를 대상으로 논문을 쓴 거예요. 돌발성 난청이 온 환자 세 명을 상대로 이 환자한테 침, 그 다음에 한약, 뜸 여러 가지 치료를 해서 깨끗하게 완치가 됐다라고 하는 논문입니다.